세상에, 이 영화 너무 보고 싶어.
아, 지루해. 엄마, 나 지루해. 지루하다고.
저 긴 머리 좀 봐. 좋은 생각이 있어. 우선 폰 케이스부터 벗겨. 그리고 머리 아래에 넣어줘. 머리카락을 덮은 후 폰을 다시 케이스에 넣는 거야. 제자리에 넣어주면 끝이야.
와, 나 이 영상 너무 좋아.
엄마가 영화 보는 동안 넌 그거 봐.
공원 좋아. 공원이 최고야.
그래, 공원 오기에 좋은 날씨네. 좋아, 오늘 얌전히 잘 있었으니까 간식 줄게.
예, 막대사탕. 신난다. 나 놀러 갈래.
그래, 재미있게 놀아. 하지만 조심해.
난 뭐하지? 이, 벌이다. 저리 가. 안 돼. 벌이 내 사탕을 노려. 절대 안 되지. 이건 벌 간식이 아니라 리지 거라고. 내 거야. 벌이 나한테 오잖아. 도와주세요. 아, 나쁜 벌 저리 가. 이야. 아, 잡는다. 벌 가만 안 둔다. 도망가. 너무 뛰었어. 벌은 빨라. 하지만 내가 더 빨라. 아우, 내 손가락.
안녕.
아, 엄마.
세상에, 불쌍한 우리 천사.
엄마, 손가락에 가시 박혔어.
걱정 마, 내가 빼줄게.
건드리지 마, 아파.
알았어. 잠깐 지갑을 확인해 볼게. 보자. 이 포장지는 필요 없고, 그리고 이 동전들이 있네. 어쩌지? 아, 잠깐만. 동전! 아가야, 가만히 있어.
자, 아! 잠깐, 가시가 빠졌어. 어디 갔지?
내가 뺐어. 보이지?
예이, 고마워, 엄마. 엄마가 최고야. 아, 벌이 돌아왔어. 도망가. 아! 코딱지도 냄새 나나? 아, 아닌 듯.
아가야, 엄마 왔다. 엄마 보고 싶었어? 식료품들을 좀 풀고.
와, 저기 뭐 들었을까? 사탕? 아마도 감자칩? 오, 초콜릿 스프레드다. 최고잖아. 갖고 싶다. 가서 가져와야지.
여기에 또 뭐가 있지? <laughs> 좋아. 몇 가지만 남았네. 사과 몇 개랑 이건 여기다 놓고. 리지! 놀랐잖니? 간식 먹고 싶어? 짜잔! 네가 찾는 게 이거야.
예! 이게 제일 좋아. 고마워, 엄마.
아, 너무 귀엽다니까. 제가 저를...
냠냠 맛있어. 이거 최고다. 더 먹고 싶어.
그건 안 되지. 치워야 할 시간이야. 가만히 있어, 리지. 세수하고 옷도 갈아입어야지. 자, 머리도 깔끔해졌고 갈 준비 됐어. 그렇게 빨리 엉망을 만들다니. 다행히도 내가 그걸 멈출... 아!
냠냠.
대체 뭐야? 방금까지 내 손에 있었는데? 아휴, 가만히 있어. 널 또 씻겨야 하네. 자, 이 찰나에 두 번이나 엉망을 만들다니 믿을 수가 없다. 잠깐만, 이 가방이 유용하게 쓰일지도 몰라. 아가야, 그거 줘봐. 이 가방을 너한테 씌울게. 자, 이제 여기로 팔을 빼봐.
내가 왜 이런 걸 입어? Oh yeah, 초콜릿 스프레드. 냠냠냠.
세상에, 저 말갈량이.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종이 가방만 엉망이네. 이 방울토마토 잘게 썰어야겠어.
엄마, 이거 봐. 내가 새 옷을 골랐어. 어때?
세상에, 너무 예쁘다.
잠깐만, 엄마, 나 사진 찍어줄래요?
좋아, 카메라 준비됐어. 이제 활짝 웃어봐. 좋았어. 이제 다른 포즈. 사진 너무 사랑스럽게 나왔어. 이리 좀 와봐.
예, 사진 보고 싶어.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 엄마의 작은 천사.
뭐? 왜? 어째서 내 얼굴이 저래? <laughs>
리지? 울음을 그치게 할 방법이 있을 텐데. 옥수수. 그렇지. 이게 해결책이 될 거야. 리지, 이쪽으로 와봐. 이 옥수수를 내려놓고, 자, 리지, 저기 가서 서봐. 이렇게 포즈 잡고. 좋아, 카메라 타이머를 맞출 거야. 준비됐어? 사진 나온다. 오, 세상에, 엄청 큰 포도다. 정말 크고 재미있는 파인애플이네. 자, 리지, 이제 이 사진들 좀 봐봐.
우와, 정말 최고의 사진들이야. 고마워, 엄마.
내 셀카도 찍어볼까? 어디 보자. 아휴, 내 얼굴이 이렇다고? 이건 안 올릴래. 좋아, 이제 일을 시작해볼까? 네, 우리 처리할 문제가 좀 있죠. 네, 잘 알겠어요. 그래도 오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대체 무슨 일이야? 컴퓨터가 말썽을 피우네? 누구 내 말 들려요? 아, 이 멍청한 컴퓨터 오늘 나한테 왜 이래? 이렇게 들고 있어 볼까? 그러면 해결될까? 지금 진짜 중요한 회의인데 놓치고 있잖아.
엄마 바쁘네. 지금이 이 과자를 갖고 몰래 지나갈 기회야.
어? 방금 뭐였지?
안녕, 엄마. 난 그냥 뭐 하고 있었지? 안 돼. 엄마한테 과자 다 압수당하기 싫어.
뭘? 잠깐, 이것 좀 보자. 저기 안테나, 그리고 손에 든 캔. 그렇지, 이게 내 컴퓨터 문제를 해결해 줄 거야. 좋아, 이 캔이 필요한데 비어 있어야 해. 이제 가위로 캔을 자르면 돼.
열어보자. 완벽해. 내가 생각했던 대로 정확하게 됐어. 좋아. 이제 이걸 와이파이 안테나에 올려놓을 거야. 안녕하세요. 이제 제 소리 들리세요? 세상에 뭘 입고 있는 거야? 잠옷?
<laughs>
아, 잠옷 바지 입고 있던 걸 깜빡했어. 죄송합니다.
엄마 너무 웃겨.
이 파일로 손톱을 좀 손봐야겠어.
난 토네이도다. 빙글빙글 돌고 있어. 널 빨아들일 거야. 내가 세상에서 제일 빨라.
리지, 멈춰. 그만 뛰어. 이제 여기 와서 테이블에 앉아. 자, 여기 미술용품들이 있어. 이제 그림을 그리는 게 어때? 드디어 좀 차분히 집중할 수 있겠군. 잠깐만, 얼굴에 다 뭐야? 지금 장난하는 거지. 또 엉망이야. 이제 이걸 그냥 뺏어야겠다. 리지, 너 뭐 하는 거니?
냠냠. 그치만 내 그림에 노란색이 필요한데.
이렇게 빨리 어지럽힐 수 있다니. 오늘 너무 힘들게 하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오, 스키틀즈? 천재적인 생각이 있어. 이 얼음 트레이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이 사탕이랑 같이? 좋아. 트레이에 사탕을 좀 넣는 것부터 시작할 거야. 물론 색을 맞춰서 이제 물을 좀 넣어줘. 마지막이야. 오, 색이 벌써 사탕에서 빠져나오고 있네. 색이 물에 퍼지고 있어. 이제 사탕을 치우고 물을 얼릴 수 있어. 리지, 너만을 위한 특별한 물감이 있어.
아, 예쁘다. 그리고 맛도 좋아. 그리던 그림을 끝내야겠어.
세상에 아름다운 그림이야. 가슴이 벅차. 고마워, 리지. 넌 아름다운 예술가야. 세상에 이거 너무 재밌다. 멈출 수가 없네. 그리고 이 사탕 먹는 것도 멈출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분홍색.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
아, 이 사탕은 뭐야? 냠. 이거 줘. 더 줘. 난 사탕이 제일 좋더라. 안녕, 엄마.
아, 이렇게 내 간식이 사라졌네. 뭔가를 해야겠어. 좋아, 부엌에서 새 사탕 간식을 가져가야지. 안 보고 있네. 지금이 다른 사탕을 챙길 기회야. 하, 다행히.
예, 사탕 더 많이. 고마워, 엄마.
이거 없네. 좋아, 여기서 날 못 찾을 거야.
안녕, 엄마. 사탕 더 줘서 고마워요.
그냥 사탕 좀 먹자는데 그게 그렇게 과한 욕심인가? 좀 더 교활하고 조용히 해야겠어. 그게 다야. 휴, 전방에 이상은 없어 보여. 잠깐, 뭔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 물티슈 꾸러미가 있고? 그래, 할 수 있겠어. 우선 해야 할 건 티슈들을 다 빼주는 거야. 그리고 직사각형 안에 있는 이 부분도 제거해줘. 이제 안에 사탕 넣을 준비가 됐어.
짠! 그냥 통을 다 채우는 거야. 그리고 뚜껑을 닫을 수 있어. 이제 사탕을 완벽하게 숨겼어. 지금 하나 먹어야지. 오, 이것 좀 봐. 이 노란색 맛있어 보이네. 달콤해. 난 이 사탕 정말 좋아. 잠깐, 이 진동은 뭐지? 안 돼. 물을 봐. 이리 오고 있어. 아, 온다.
안녕, 엄마. 아, 사탕 냄새가 난다. 사탕 있어요?
뭐? 아니, 사탕 없어. 물티슈가 전부야.
어디 좀 봐요. 이건 사탕이 아닌 것 같아. 그래, 여기 있어요. 사탕이 저기 있을 거야.
갔다. 휴, 드디어 평화와 고요함이 찾아왔어. 그리고 물론 맛있는 사탕도. 이 팁들 중 어떤 걸 써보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하는 걸 잊지 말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셔서 이렇게 멋진 영상들을 더 많이 만나보세요.